로마 콜로세움. 한때 5만 명이 넘는 관중의 함성이 울려 퍼지던 곳. 지금은 고요한 폐허만이 남아있지. 하지만 밤이 되면 이상한 소문이 떠돌아. 콜로세움의 유령 검투사가 나타난다는 이야기. 콜로세움 지하 어둡고 습한 대기실. 검투사들은 승리를 갈망하며 혹은 죽음을 두려워하며 마지막 담금질을 했겠지. 그들의 땀과 피, 절규가 콜로세움의 돌벽에 스며들어 이제는 지워지지 않는 그림자가 되었다는 거야. 전설에 따르면 콜로세움 지하 미로에서 갑옷이 부딪히는 소리, 칼날이 스치는 소리가 들린대. 억울하게 죽은 검투사의 영혼이 복수를 위해 떠돈다는 거지. 특히 레티아리우스, 그물 검투사의 원혼이 자주 목격된다는 이야기가 있어. 그물을 뺏기고 비참하게 죽어간 그의 절규가 아직도 콜로세움을 맴돌고 있는 걸까? 어떤 관광객들은 한밤중에 콜로세움에서 검투 경기가 벌어지는 환영을 봤다고 해. 칼과 방패가 부딪히고 짐승의 울부짖음, 관중의 함성이 뒤섞인 끔찍한 광경. 그들은 영원히 콜로세움 안에서 싸움을 반복하는 저주에 걸린 걸지도 몰라. 콜로세움은 한때 인간의 잔혹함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어. 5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곳에서 목숨을 잃었지. 그들의 원한이 콜로세움에 깃들어 유령 검투사 전설을 만들어낸 걸까? 오늘 밤 콜로세움을 방문한다면 당신도 그들의 목소리를 듣게 될지도 몰라.